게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게이머비누입니다. 오늘은 많은 디아포 유저들이 공감하실 만한 얘기를 꺼내보려고 해요. 사실 가능하면 안 좋은 얘기는 지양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갓겜이 될 수 있는 베이스를 가지고 블리자드가 참 아쉬운 운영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 의견이 일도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일단 오늘 대대적인 던전 정예 몬스터 개체수 너프가 있었어요. 많은 유저들이 용사의 최후나 에리두의 폐허와 같은 특정 던전만 반복하다 보니까 경험치양이 높은 던전들의 정예 몬스터 수를 토막을 쳐버린 거예요. 일단 이 부분에 대해 얘기하기 전에 좀 더 근본적인 문제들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사실 디아블로포에는 꽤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는 억지 동선 문제도 그중 하나죠. 마을에서 장비 업그레이드를 좀 하려고 하면 강화 따로, 전설 위상 따로, 창고 따로 다 멀리 멀리 배치되어 있어서 이 동선 낭비도 정말 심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장 큰 엔드 컨텐츠인 악몽 던전에서도 같은 문제가 있어요. 악몽 던전을 가기 위해 인장을 사용하면 그 던전에 가기 위해 꽤 많은 거리를 걸어가야 하는데 이 시간 낭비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한두 번이야 그럴 수 있지만 그야말로 계속 반복해야 하는 엔드 컨텐츠잖아요. 그 주 컨텐츠가 이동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습니다. 오문양 이십일 레벨 찍으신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죠? 솔직히 인장 쓰면 바로 그 던전 앞에 가게만 해줘도 사람들이 에리두런, 용사런 반은 덜했을 거라고 봐요. 또 동선을 떠나 일단 엔드 컨텐츠인데 가야 할 이유가 없어요. 경험치며 아이템 드랍이며 그냥 효율 좋은 일반 던전 뺑이 도는 게 훨씬 낫습니다. 너프 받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파티로 용사런 돌기 vs 악던으로 백 렙 찍기? 여전히 용사런이 템 수급, 경험치 수급 면에서 압도적입니다. 지금 악던에 가는 이유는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문양이고 두 번째는 단수 올리기 try 정도인데, 사실 두 번째 단수 올리기가 가장 큰 동기부여가 돼야 하는데 저같이 유튜브를 업로드해야 하거나 게임을 정말 하드하게 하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지금은 굳이 단수를 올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유저들이 백 렙을 찍고 나면 허탈함이 밀려오고 스펙업의 이유를 못 찾고 제 라이브에 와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비누님 드디어 백 렙을 찍었는데 뭘 해야 하나요? 아, 제가 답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스펙업을 더해서 악던 백 단계를 찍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참 애매하죠. 분명 고행 초입 구간에서까지는 계속해서 성장하는 재미가 있는데 그 이후 부분에서 성장하는 재미가 급격히 사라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악몽 던전 팔십 단 이상부터 하나비 샤코가 드랍이 된다, 뭐 이런 오피셜이 있었다면 사람들은 악던 팔십 단에 도달하기 위해 스펙업을 하려고 희귀템을 하나하나 찾아봤을 것이고 맹롤 전설 위상을 구해서 계속해서 스펙업하는 재미가 있었을 거라고 봐요. 아니면 적어도 팔십 단부터 브레이크 포인트를 넘는 아이템 위력이 등장하도록 하는 것도 방법이었겠죠. 어쨌든 이렇게 되면 적어도 백 레벨 찍고 허탈한 사람들보다는 적어도 두 배 이상은 재밌게 플레이했을 테니 지금처럼 민심이 안 좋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지금 유저들의 불만의 원인은 고행 이후부터 재미가 확 줄어든다는 겁니다. 고행 이후부터 목표가 비어있기 때문이에요. 앞의 내용처럼 스펙을 올려야 할 이유가 하나라도 있으면 하다못해 반지나 장갑 같은 희귀 아이템 거래라도 활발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잘 붙은 쌍극 취약 반지는 이억 골드, 뭐 현금으로 치면 한 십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된다고 하는데 대부분은 이 사실을 모르시겠죠. 저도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고단 진입을 목표로 하는 분들은 희귀 아이템 옵션 하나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모든 유저가 이 고단 진입의 목표를 둘 수 있는 환경이었다면 희귀 아이템 한 줄 한 줄을 맞추는 재미를 더 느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디아블로 쓰리는 적어도 ladder에 이름을 올리기 위해서라도 대균열을 꾸역꾸역 올라가는 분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지금은 그런 순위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고단에서 원시고대와 같은 아이템이 등장하는 것도 아니죠. 고위력의 템이 쏟아지는 것도 아니에요. 샤코를 처음 먹은 사람은 용사런에서 먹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당연히 용사런으로 백 렙을 찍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뺑이만 돌아서 만렙 찍고 아, 할 거 없네 이 게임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아, 참 킹받긴 하지만 이해는 가는 거예요. 진짜 그게 제일 효율이 좋으니까. 디아쓰리를 예로 들었지만 사실 이 시기에 디아쓰리는 더 할 게 없긴 했어요. 지금은 많이 발전돼서 그런 건데 초반에 디아쓰리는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그놈의 흑형런만 돌았었어요. 뭐 디아투는 메피런만 했었죠. 뭐 그건 그런데 어쨌든 블리자드는 이 해결책으로 일반 던전의 너프로 방향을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공개된 hotfix 내역을 보면 많은 던전의 정예 몬스터 개체수를 너프시켰다고 하죠. 특히 에리두의 폐허를 가보면 정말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오히려 고단에서 에리두가 뜨면 몹 개체수가 적으니까 깨기 쉬운 꿀 던전이 됐어요. 근데 진짜 문제는 여전히 일반 던전 뺑뺑이가 악몽 던전보다 효율이 좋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너프 방향의 패치도 문제가 해결이 됐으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밸런스 패치도 대부분 너프로 방향을 잡았지만 실제로 오픈 초기보다 지금의 직업 간 밸런스 상태가 훨씬 좋아졌잖아요. 지금 밸런스에 대해서 문제 삼는 사람들은 초반에 비해 훨씬 적어졌어요. 근데 문제는 사람들이 일던 뺑뺑이만 도는 문제가 하나도 해결이 안 됐다는 점이에요. 어, 또 보면 어제 업데이트 자료 하나가 유출됐죠. 세계 오 단계나 상위 보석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사실 블리자드 게임에서 나오는 대부분의 유출 자료는 보도 자료에 가까웠어요. 보통 유출 자료를 내는 같은 기자가 계속 유출하기도 하고 특히 대부분의 유출 자료가 정확히 들어맞는 참 희한한 회사죠. 그래서 타이밍상 저는 이 유출 자료가 보도 자료나 다름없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확실히 그림이 다르죠. 이런 민심 상태에서 블자가 보도 자료로 세계 오 단계 있어, 좀만 기다려봐 이렇게 하는 거랑 유출 자료로 갑자기 오! 세계 오 단계가 유출됐대, 금방 새로운 콘텐츠가 나오려나 봐 이렇게 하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르죠.
물론 정말 유출된 자료일 수도 있어요. 모든 유출 자료가 보도자료라고 주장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이게 만약 의도된 유출 자료라면 뭔가 원인이 아닌 다른 방향에서 해결책을 찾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정말 아쉬워요. 게임 자체가 재밌고 지금의 문제는 꽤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어려운 방향을 선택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유튜버들이 충분히 언급하는 다른 문제점들에 대해서는 굳이 더 언급하지 않을게요. 결국 저도 여러분과 같이 시즌에 정말 큰 기대를 걸 수밖에 없어요. 방향성이 좀 이상하니까 오히려 시즌에 기대를 걸게 되는 참 희한한 상황이죠. 뭐 결론적으로 저는 디아포가 여전히 너무 재밌습니다. 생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악던을 정말 좋아하는 유저이기도 해요. 그래서 던전 너프 패치를 보면 오히려 어? 고단 진입이 더 쉽겠는데 하는 생각을 먼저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저만 재밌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대다수의 유저가 재밌는 방향으로 디아블로포가 발전됐으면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하지만 저는 블빠기 때문에 무지성 비난보다는 유의미한 비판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